오늘은 메시아 수난의 예표인 요셉, 메시아 수난의 예표인 요셉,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메시아의 예표인 요셉을 상고했는데, 요셉은 그의 생애가 어쩌면 그렇게 예수님을 닮았는지 메시아의 예표가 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성경에서 이제 이삭도 메시아의 예표로 그렇게 죽임을 당할 상황에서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또 양을 준비해서 대신 잡아서 바치게 했잖아요. 이 요셉도 이렇게 <clears throat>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이르고 또 거기에서 극적으로 살아났는데 또 그 시대에 가장 높은 그런 총리가 돼서 기근 속에서 사람들을 다 살려내는, 그야말로 죽음과 생명, 구원이 완벽하게 요셉의 생애에서 보여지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시대마다 초점을 구원론에 맞춰서 또 이렇게 예표 사건으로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깨닫도록 이렇게 섭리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세 가지 모습이 예수님의 수난, 메시아 수난과 똑같아요. 첫째는 12절부터 17절에 보면 순종하는 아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영화스럽게 보내신 게 아니잖아요. 아주 가장 낮은 자로 이렇게 죽음의 그 터널 속으로 집어넣는 그러한 사역을 예수님이 하셨는데, 요셉도 가장 사랑받는 아버지의 그 명령이 마치 그렇게 죽음의 길을 가게 한 것과 같은 그런 결과가 돼요. 그런데도 요셉은 100% 순종해서 가게 됐다, 그 말인데, 내용인즉슨 뭐냐? <clears throat> 지금 야곱이 헤브론에 살고 있어요. 그 조상의 땅 헤브론에, 아브라함도 거기서 죽었고 또 아버지 이삭도 거기에 죽어서 장사된 곳인데, 지금 야곱도 3대째 이제 그 헤브론에 살고 있어요. 이 헤브론은 나중에 다윗도 7년 반 동안 거기서 왕위를 한 곳이에요. 이렇게 아주 깊은 그 영적 <clears throat> 도시인데, 이 헤브론에서 그 아들 형제들이 지금 양떼를 몰고 어디까지 갔느냐면 저 위에 세겜에 가 있다는 거예요. 세겜.
그래서 마음에 야곱이 굉장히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왜냐? 세겜이 어디예요? 응? 그 전에 세겜에서 아주 살인 사건을 일으켰잖아요. 둘째, 셋째가. 그래서 죽을 뻔했다가 베델로 피신해서 이제 헤브론까지 내려와서 살고 있는데 어찌된 일인지 오랜 세월이 지난 것도 아니거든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뭐 1, 2년 이렇게 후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요셉이 17살이라고 하니까 계산을 해보면 그 사건이 일어난 게 얼마 안 되는데 어떻게 양떼를 이끌고 10명의 형들이 어떻게 세겜까지 올라갔냐 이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막내, 지금 요셉이 지금 현재 이제 11번째 아들이니까 베냐민은 더 어리고 <clears throat> 지금 요셉만 집에 남았는데 그 요셉을 거기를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들이나 양떼가 무사하냐라는 거를 네가 보고 나한테 와서 보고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야곱은 굉장히 몸이 닳아 있는 거예요. 세겜으로 간 걸 알고. 그렇잖아요. 과거에 기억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은 거기서 그대로 잡혀 죽는 거란 말이에요. 왜 그렇게 위험한 지역을 올라갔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 아끼는 요셉, 그 어린 아들을 17살밖에 안 된 아들을 지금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의 태도가 뭐냐 이거예요. 여기 13절 하반절을 보니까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완벽하게 뭐 다른 말이 없어요. 또 그 <clears throat> 조상 중에 바로 그 이삭도 똑같았잖아요. 아버지가 그냥 말없이 이삭을 끌고 3일 동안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그 산에서 죽이는 건데 그냥 말 한마디 없이 순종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돼서 요셉은 그 위험한 그 세겜 땅에 더구나 자기를 굉장히 미워하는 형들을 만나러 그 아버지의 명령 앞에 오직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순종하고 올라갔다 그 말이에요. 이 태도가 뭐를 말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태도라는 거예요. 그걸 어디에서 그렇게 성취됐다는 걸 말씀하고 있냐면 빌립보서 2장 5절에 그랬잖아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이렇게 자기를 비워서 아버지께 순종해서 어디까지 가냐, 종까지 내려갔다 이거예요. 요셉도 마찬가지로 종이 돼가지고 애굽 가서 또 감옥 생활까지 하고, 이와 같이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예수님의 수난의 예표로서 아버지 말에 절대 복종한 거예요. 그 무서운 세겜 땅, 거기서 또 그 10명의 무서운 형들을 찾아가서 다시 한번 또 형들한테 미움 받을 거 아니에요. 저놈이 우리를 보고 돌아가서 아버지한테 뭐라고 말할까? 이렇게 아주 곤란한 상황을 아버지가 시켰단 말이에요. 그런데 100% 순종했어요. 두 번째, 18절부터 24절에는 배신당한 자예요. 요셉은 형들에게 배신당해요. 세겜에 도착했는데 아무리 뒤져봐도 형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요셉이 얼마나 위험해요. 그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자기 형들이 어디 있는지를 찾고 돌아다니니, 만약에 누군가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는 죽는 거야. 그날 쥐도 새도 모르게 죽는 거라고. 그 위험지역에 가가지고. 그런데 누군가가 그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얘기가 서로 되는데 자기 형에 대해서 지금 찾고 있다 그러니까, 아, 그 사람들 내가 봤는데 저 도단 쪽으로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도단은 저 므깃도 쪽으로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가만히 읽어보면 그 내용을 아는 사람은 이거 막 굉장히 스릴이 있는 거예요. 므깃도라는 곳이 바로 솔로몬 시대의 전쟁 그 터의 중심 고지예요. 요한계시록에도 아마겟돈이라는 거기가 바로 므깃도인데 지금 그 현장 가까이 가고 있는 거라고. 거기가 도단이라고. 그래서 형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야말로 형들에게 배반당하고 죽임당하는 그 장소까지 올라간 거라니까. 그래서 지금 도합 얼마나 갔느냐? 헤브론에서 세겜 100km, 세겜에서 도단 30km. 그 어린애가 130km를 자기가 죽음의 길이라는 것도 모르고 이렇게 형들에게 배반당할 것도 모르고 지금 가는 거예요.
그 멀리서 형들이 이 동생을 보고는 바로 어떤 생각이 드느냐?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저 나쁜 놈을 우리가 오늘 죽이자 이거예요. 형들은 미움이 평소에 가득했는데 멀리서 오는 걸 보고는 바로 죽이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형제지간이 지금 살벌하냐 말이에요. 그런데 장자가 웬일인지 루벤이 나와서 하는 소리가, 야, 그러지 말고 그 구덩이에 던져서 뭐 살든지 죽든지 좀 놔두자 이렇게 제안을 해요. 왜 그랬느냐? 마음속으로 그래도 내가 장자고 저 요셉이 밉지만 내 책임이 큰데 나중에 이거 일 잘못되면은 나한테 몽땅 뒤집어 씌우게 될 텐데 곤란하겠다 싶으니까 나중에 형제들이 양떼 데리고 딴 데로 가 있을 때 살짝 와서 구덩이에서 꺼내가지고 돌려보내려고 한 거예요, 루벤을. 그래도 장자답게 마음이 좀 열려 있는 거예요. 근데 다른 형제들은 그게 아니에요. 죽이고 짐승들에게 물려 죽었다고 보고하면 끝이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응? 야곱으로부터 130km 떨어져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그걸 야곱이 어떻게 감당할 일이 수가 없잖아요. 바로 이러한 가장 가까운 형제에게 배신당한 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시편 41편 9절에 이렇게 예언이 돼 있어요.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예수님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죽임당한 거예요. 배신당하고. 그래서 형제들도, 예수님의 친동생들도 예수를 배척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를 배척했고, 예수님의 나라의 지도자들도 예수님 배반하고, 또 그 백성들도 예수님 배반해서 이방인 본디오 빌라도한테 십자가에 죽여달라고 소리쳤던 자들이에요. 예수님은 하여튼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가까운 자들에게 다 배신을 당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27장 46절에 그러한 상황을 자세하게 설명해 준 거라. 배신당한 메시아. 그래서 우리 죄를 씻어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25절부터 36절에 보면 팔린 자. 요셉은 다행히 그 죽음에서 살아나서 팔려요. 그 역할을 누가 했느냐? 이번에는 넷째 아들 유다가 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저거 죽이면 뭐하냐? 응? 돈 받고 팔자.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째 루벤은 살릴 생각을 했고, 넷째 유다는 그를 살릴 뿐만 아니라 종으로 팔면 우리에게는 이익이 되고, 저 요셉은 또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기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팔렸는데 은 20에 팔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그 율법을 푸른 것에는 이 은 20과 은 30의 차이가 있어요. 은 20은 미성년자의 생명값이에요. 은 30은 장년의 생명값. 그게 정확하게 17살 미성년자의 값으로 팔린 거예요. 은 20에. <clears throat> 그런데 예수님은 얼마에 팔렸겠어요? 장년이니까 은 30에 팔렸단 말이에요. 그게 예언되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가랴 11장 13절에 그 예언이 이거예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 토기장이에게 던졌다. 그것이 나중에 이제 가룟 유다가 실천한 그 성취가 돼요. 마태복음 27장 3절 이하에 보면 가룟 유다가 그렇게 은 30 받고 팔아먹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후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유대 관원에게 쫓아가서 나의 물르겠다 그러니까 이미 끝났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그걸 집어 던지고 나가서 죽었는데 바로 그 죽은 곳이 어디냐? 토기장이의 밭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그네 무덤으로 삼았어요. 그 돈 가지고. 이렇게 정확하게 성취가 됐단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은 장년이었기에 30을 받았고 지금 요셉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20을 받았다. 너무 정확하게 이렇게 메시아는 팔린 자가 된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 성경이 역사적인 사실이면서 하나님의 비밀 구원을 보여주는 비밀 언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 같은 이러한 영안이 부족한 자들을 깨우치려고 수도 없이 역사 속에서 계속 이렇게 예표를 보여주시고 예언을 주시고 나중에 정확하게 성취되는 걸 보고 영적으로 눈이 열려서 깨우치면 믿고 구원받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놀라운 말씀이 여기 들어있는데 사람들이 성경을 그런 가치로 보질 않고 맨날 지 점치듯이 아이고 하나님이 복을 주실까? 어디 말씀을 내가 좀 찾아가지고 그걸 믿어야 복을 받을까? 이렇게 점쟁이 책을 만들어 놨으니 이 어떻게 구원이 이루어지겠냐고 오늘날. 성경은 이렇게 들어가서 깨닫고 우리같이 철저한 이러한 흉악한 죄인을 하나님 구원하시려고 그 사랑과 공의가 얼마나 위대했던가를 깨닫는 것이 이게 성경을 주신 목적이란 말이에요. 뭘 얼마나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물질의 세계는 천국 가면 다 완성되는 거예요. 이 땅에 시시껍질 가지고 한 거 가지고 목숨 걸면 안 된단 말이에요. 목숨은 천국에다 걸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야곱은 끝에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지금 스올로 들어갈란다. 왜? 내 아들이 이미 죽었다면. 왜냐하면 그 채색 옷을 피 묻혀가지고 가져가서 보여줬거든. 그러니까 틀림없이 내 아들은 짐승에게 잡혀가 죽었구나라고 생각하고 나 오늘 스올로 들어가서 내 아들과 같이 가야 되겠다. 그렇게 야곱이 슬퍼했는데 그 후에 야곱이 요셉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애굽에서 그 임시 구원의 땅에서 그들이 민족으로 크잖아요. 200만 명의 민족으로 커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구원이 위대한가를 깨닫고 감사하는 거룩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